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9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평상시 한 40분, 50분 설교하니까 오늘은 딱 30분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신앙생활은 균형입니다. 신앙생활을 균형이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분들은 십자가만을 짊어지고 갑니다. 또 어떤 분들은 부활만 짊어집니다. 십자가만을 짊어지게 되어지면 신앙생활은, 그렇죠, 십자가는 고난이고 눈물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는 사명입니다. 당연히 짊어져야 되겠지만 십자가만을 짊어지고 가게 되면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신 평강과 은혜와 안식과 참된 기쁨을 맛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만을 짊어지고 가게 되어지면 신앙생활은 항상 눈물이고 아픔이고 고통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고 부활만 짊어지고 가게 되어지면 신앙생활은 언제나 자유가 있지요. 기쁘지요. 행복하지요. 근데 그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유를 사용하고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부활만을 짊어지고 가게 되어질 때 이 세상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즐기는 것으로만 보이기 시작하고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 세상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즐길 수도 있겠지만 십자가가 무너진 상태에서 부활만을 짊어지고 가게 되어지면 이 세상은 우리에게 세상의 안목과 또 정욕과 또 이생의 자랑, 온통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이상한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십자가를 짊어지고 부활을 함께 짊어져야 됩니다. 근데 이 십자가와 부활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도 안 됩니다. 십자가만을 짊어지면 어느 순간에 신앙생활은 율법주의자가 될 수 있고 부활만을 짊어지면은 방탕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치우쳐서도 안 됩니다. 정확하게 균형 있게, 어떤 면에서 보면은 시소라는 것이 있죠. 한쪽에 무게가 더 나가면 한쪽 무게가 더 나가는 쪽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십자가와 부활을 균형 있게 짊어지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있어야 그리스도를 끝까지 따를 수 있고 이 세상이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천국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균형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영성은 균형입니다. 이 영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세속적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이 영성이 사라지기 때문에 사명과는 상관없는 그리스도인으로 변합니다. 우리는 사명을 붙드는 십자가가 있어야 되고 뿐만 아니라 부활의 능력과 기쁨과 부활의 감격이 우리 가슴 속에 새겨져야 합니다. 여러분을 살펴보십시오. 나는 십자가가 더 무거운지 아니면 부활이 더 무거운지, 아니면 내 마음속에 십자가는 지워져 가고 있고 또 반대로 부활이 지워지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살피셔서 부활과 십자가를 균형 있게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균형 있게 그 십자가와 부활을 짊어지고 가십시오. 이 두 가지를 함께 짊어지셔야 됩니다. 목회도 십자가만을 짊어지면 눈물이요 고통입니다. 부활만을 짊어지면 주님의 사명보다는 이 세상이 우선순위가 되어집니다.
부활과 십자가 함께 짊어지세요. 그리고 부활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소망을 주고 부활은 우리에게 기쁨과 힘을 줍니다. 그러나 반대로 십자가만이 빠져있고 십자가가 없는 상태에서 부활만을 또 짊어지신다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느 순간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유와 능력은 방종으로 반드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는 균형 있는 영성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성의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영성이 있어야 돼요. 영성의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한쪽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영성을 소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내가 부활이 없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역으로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의 승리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성도들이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예배자가 그리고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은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십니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 유익을 위해서, 형제와 자매의 유익을 위해서, 모두의 유익을 위한 그 유익의 길을 걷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우리 옆 사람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신 분입니다.